하버드 출신 최초 금메달리스트 개브리엘 토머스의 전설적인 이백 미터 기록. 세계에서 가장 빠른 생물학자라는 별명을 가진 개브리엘 토머스, 이십칠, 미국, 가 하버드 대학 출신으로는 최초로 올림픽 육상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 토머스는 칠 일 열린 대회 여자 육상 이백 미터 결승에서 이십일 초 팔십삼의 기록으로 금메달을 차지했다. 경기 후 토머스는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 금메달을 따지 못했다면 어떤 기분이었을지 상상할 수 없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 대회 조직위원회의 공식 정보 제공 사이트 마이인포에 따르면 토머스는 하버드 대학 졸업생 중 최초의 올림픽 육상 금메달리스트이다. 천팔백구십육 년 아테네 올림픽 세단뛰기에서 우승한 하버드 재학생 제임스 코널리가 있었지만 그는 졸업을 하지 못한 상태였다. 토머스는 하버드에서 신경생물학과 국제보건학을 전공했으며 이천십구 년에 학사 학위를 받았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텍사스 주립대 보건과학센터에서 석사 학위를 취득했다. 그녀가 전공을 선택하게 된 배경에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 에이에스디를 앓고 있는 남동생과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에이디에이치디 치료를 받는 쌍둥이 동생의 영향이 있었다. 현재 토머스는 육상 선수로 활약하며 텍사스주 오스틴의 건강 클리닉 센터에서 주 열 시간씩 근무하고 있다. 올림픽 이후에는 박사 학위 취득도 계획하고 있다. 토머스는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에서 여자 이백 미터 금메달을 딴 앨리슨 필릭스, 미국을 우상으로 꼽으며 하버드 대학 시절 이백 미터 기록을 깨며 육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 토머스는 필릭스 이후 십이 년 만에 여자 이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미국 선수가 되었으며 이천이십일 년 도쿄 올림픽에서는 여자 이백 미터 동메달과 사백 미터 계주 은메달을 따기도 했다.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이 센강의 수질 악화로 인해 계속해서 일정을 조정하고 있다. 에이에프피 통신은 육 일 한국 시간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센강의 수질 악화로 인해 이날 예정된 오픈워터 스위밍, 수영 마라톤 훈련을 취소했다고 보도했다. 센강에서 채취한 샘플에서 배설물 지표인 장구균의 농도가 기준치를 초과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로 인해 올림픽 개막 이후 센강에서의 훈련 일정이 총 다섯 차례 취소됐다. 선수들이 충분히 적응 훈련을 하지 못한 상황에서도 오픈워터 스위밍 경기는 예정대로 진행될 예정이다. 조직위원회는 칠 일 사전훈련, 팔 일 여자부, 구 일 남자부 경기는 계획대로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다. 프랑스는 이번 올림픽을 준비하며 센강의 수질 개선에 십사억 유로, 약 이조 천억 원을 투자했으나 수질 개선이 미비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 게다가 개회식 당시 폭우가 내려 문제를 더욱 악화시켰다. 비가 내리면 감염을 일으키는 세균의 농도가 급격히 증가한다.
센강의 수질 악화로 인해 이전에 진행된 트라이애슬론 훈련이 자주 취소되었으며 남자부 트라이애슬론 경기 후 타일러 미슬로추크, 캐나다, 가 구토하는 장면이 전 세계에 중계되며 논란이 일기도 했다. 벨기에 올림픽위원회 씨오아이비는 혼성계주 대표팀의 기권을 발표했으며 구체적인 이유는 밝히지 않았지만 향후 올림픽 트라이애슬론에 대한 교훈을 얻기를 바라며 훈련 및 경기 형태를 사전에 명확히 전달해 선수들과 수행원의 불확실성을 해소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외신들은 씨오아이비가 센강의 수질 문제로부터 선수를 보호하기 위한 결정으로 보고 있다. 이와 함께 파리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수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추가적인 조치를 모색하고 있으며 향후 일정에 대한 대책을 강구하고 있다. 특히 센강에서의 수영 경기와 관련된 안전 기준을 강화하고 비상 상황에 대비한 대응 계획을 마련하는 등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다. 프랑스 당국은 올림픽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수질 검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오염이 심각해질 경우 대체 경기장 확보 및 다른 대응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 이와 함께 센강의 수질 개선을 위한 장기적인 계획도 추진 중이다. 목표는 이천이십사 년 올림픽 개막까지 수질을 개선하고 안전한 경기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다. 한편 선수들은 수질 문제로 인한 훈련 취소와 불확실한 경기 조건에 불만을 표출하고 있으며 경기 준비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다. 이로 인해 일부 선수들은 다른 경기장에서 훈련을 진행하거나 수질이 양호한 다른 지역에서 훈련을 대체하기도 했다. 파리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며 모든 스포츠 종목의 성공적인 진행을 보장하기 위해 긴밀히 협력하고 있다. 선수들의 안전과 경기에 대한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 추가적인 조치가 시행될 예정이다. 인도 영화 당갈의 주인공인 포카트 집안의 비네슈 포카트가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에서 일본의 금메달 후보 스사키 유이를 제치며 큰 이변을 일으켰다. 당갈은 인도의 레슬링 전설 마하비르 포카트와 그의 딸들이 국제대회에서 금메달을 따기까지의 과정을 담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로 포카트 가족의 이야기를 그린다. 이번 올림픽에서도 포카트 집안은 큰 주목을 받았다. 칠 일 한국 시간 프랑스 파리 아레나 샹드 마르스에서 열린 여자 자유형 오십 킬로그램급 십육 강전에서 비네슈 포카트는 일본의 스사키 유이 지십오를 삼 대 이로 이기고 사 강에 진출했다. 스사키 유이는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 두 차례 우승하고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는 네 차례 우승했으며 지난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전 세계적인 강자로 평가받고 있다. 그는 국제대회에서 한 번도 패한 적이 없으며 지난 올림픽에서는 결승전에서 단 한 점도 내주지 않았다. 스사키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컨디션이 좋았는데 부족했던 점이 무엇인지 지금은 모르겠다. 다시 노력해서 올림픽 챔피언이 되겠다며 파리 올림픽을 준비하며 삼 년 동안 전적으로 레슬링에만 집중했다.
무엇이 부족했는지 재검토하고 동메달 결정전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비네슈 포카트는 이천십사 인천 아시안게임 사십팔 킬로그램급에서 동메달을, 이천십팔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오십 킬로그램급에서 금메달을 차지하며 인도 레슬링의 간판 선수로 자리 잡았다. 그는 팔 강전에서 우크라이나의 옥사나 리바흐를 칠 대 오로 이기고 준결승에 진출했으며 다음 상대는 쿠바의 유스네일리스 구스만이다. 비네슈 포카트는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인도 레슬링의 위상을 더욱 확립하고 있다. 그의 성과는 단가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넘어 실제 국제 무대에서도 그 가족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준결승에서 비네슈는 강력한 상대인 유스네일리스 구스만과 맞붙게 된다. 구스만은 뛰어난 기술과 전략으로 주목받는 선수로 지난 대회에서의 성적과 그의 전반적인 경기력을 고려할 때 상당한 도전이 될 것이다. 비네슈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준결승에서는 더 큰 도전이 기다리고 있다. 하지만 그동안의 훈련과 노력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나와 내 가족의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각오를 밝혔다. 그는 또한 이러한 경험들이 내게 큰 교훈이 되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다음 단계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두고 싶다고 덧붙였다. 비네슈의 성공적인 경기는 인도의 스포츠 커뮤니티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또한 그가 올림픽 무대에서 얻은 경험과 교훈은 향후 인도 레슬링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이다. 팬들과 국가 전체는 그의 다음 경기에서의 성공을 기원하며 그의 여정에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다.